결혼 안 하신 분들 절대 남자친구한테 참아주지 마세요. <laughs> 솔직히 부부끼리 안 싸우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를 이기는 법. 안녕 여러분, 가이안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Get Ready With Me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주제가 흥미로운 주제, 부부싸움, 연인과의 싸움 뭐 이런 건데 그냥 ASMR로 촬영을 할까 생각을 했었지만 글로우 밸런스 공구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박스 싸는 게 이렇게 시간이 많이 <laughs> 걸릴 줄 몰랐어요. 립밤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럼핑 기능이 있는 립밤이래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쓱쓱 바르기 좋고, 저는 좋아하는데 플럼핑이 좀 센 편이거든요. 그래서 호불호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 이전 영상이 말투 관련된 영상이었는데 그런 책들을 여러 권을 읽다 보니까 거의 공통되게 하는 얘기가 가까운 사람과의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 때 어떻게 말을 하는 게 좋은지, 그거 예시에 부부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신혼이고 결혼도 했고 그래서 아, 이 얘기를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영상을 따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투 얘기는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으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저는 이제 뭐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솔직히 부부끼리 안 싸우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연인도 마찬가지예요. 연애를 조금 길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싸우는 게 이상해요. 당연히 싸울 수밖에 없거든요. 연애는 그때 그 상황에 내 모습으로 연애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의 한 가지 모습만 가지고 오죠. 그래서 사내 연애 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들다고 하는 게, 일할 때 모습이랑 연애할 때 모습이 비슷하신 분들도 있지만 다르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부부도 그렇고 연애가 좀 오래되면 되게 다양한 면을 안 보고 싶어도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저는 생각해보면 저희 스물다섯 살 때 막 승무원 됐을 때, 막 진짜 파릇파릇했을 때 <laughs> 그때하고 승무원 그만뒀을 때, 그리고 결혼을 했을 때 서른다섯, 여섯 이때에 진짜 제가 다 다르거든요. 제 생각도 엄청 많이 달라요. 그리고 그때는 내가 맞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틀렸던 것도 있고, 그때는 틀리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맞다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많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십 년 전에 저랑 지금의 저랑 완전 다른 사람 같은 기분이에요. 진짜로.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제가 느끼는 것도 그렇고. 선크림 shy shy shy. 그래서 제 친구들도 얘기 많이 하거든요. 스물세 살 때 저랑 스물다섯 살 때 저랑 진짜 많이 다르다. 어, 이거 선크림 촉촉하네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저를 만났던 사람이랑 만약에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살았다면 너무 달라진 저의 가치관 때문에 엄청 싸웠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안 맞는 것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너무 많이 달라지는 이 환경 때문에 내 생각도 달라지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부분 갈등이 없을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책을 읽으면서 하, 진짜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느꼈던 것들이 한 두세 개 정도 있었는데 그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제가 그 말투 준비하면서 책을 되게 여러 권을 읽어가지고 딱 어떤 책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변호사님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이혼 전문 변호사님 책이었는데 그 책에서 되게 아 이거다 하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부부싸움을 하잖아요. 근데 그 부부싸움을 절대 내가 화가 났을 때 그 감정을 뭔가 터뜨리는 용도? 그리고 내 화를 막 분출하는 용도? 혹은 상대를 탓하는, 뭔가 잘잘못을 가리는 그런 수단? 그런 걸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뭘로 써야 되냐? 이 사람의 뚜껑 버튼, 뚜껑 버튼이 언제 열리는지 그거를 아는 용도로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솔직히 부부싸움을 한다는 거는 참고 참고 참다 못해서 내가 터진 거나 아니면 나의 그 내밀한 깊숙한 상처를 건드렸거나 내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이 사람이 어겼거나 그럴 때 싸우잖아요, 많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를 내고 강하게 반응을 한다. 화를 내지 않더라도 막 삐치고 갑자기 말 안 하고 다양한 부분에 나를 공격을 하는 거는 그만큼 그 사람한테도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보는 수단으로 써야지 내가 맞니, 네가 틀렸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수단으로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싸움이 조금 더 생산적으로 막 생산적일 <laughs> 수 있나 싶지만 그나마 감정 소모가 덜 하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곱창집에서 신바랑 언쟁을 벌이다가 <laughs> 부부싸움 하다가 구독자님 만난 얘기한 적 한 번 있었는데 제가 그때 이거를 진짜 완전 느꼈어요. 저는 신바랑 무슨 얘기를 하다가 둘 다 약간 감정이 격해졌어. 그래서 큰 소리 아닌 큰 소리로 이렇게 언쟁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신바는 좀 마음이 되게 따뜻해요. 따뜻하고 웬만해서는 저의 이제 많은 실수들을 넘어가 주려고 하고 많이 참는 성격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뭔가 일이 있으면 바로바로 좀 해결을 했으면 좋겠고 좀 그런 성격이에요. 그리고 이 일이 다시 벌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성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바랑 무슨 얘기를 하다가 신바가 막 이렇게 이렇게 뭐에 대해서 기분이 나빴고 뭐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신바한테 아니 나는 도저히 자기가 하는 얘기를 이해를 못하겠다. 그게 왜 기분이 나쁘고 어떤 포인트에서 어떻게 기분이 나쁜지 좀 얘기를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신바는 이게 좀 내가 기분이 나빴다고 하면 그냥 좀 넘어가지 왜 자꾸 따지지? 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신바가 저한테 아니 그냥 내가 싫다고 하면 좀 넘어가 줄 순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순간 아, 뭔가 잘못됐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신발을 잡고 내가 이렇게 계속 물어보고 하는 거는 절대 싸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를 기분 나쁘게 하거나 따지는 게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응용 버전이라도 내가 자기를 화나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진짜로 깊게 고민을 해보려고 그래서 자꾸 물어보는 거다. 내가 절대 당신을 화가 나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따진다거나 그런 게 절대 절대 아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자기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만 이제 신바도 그 순간 뭔가 좀 아, 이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약간 한 단계가 이렇게 누그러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설명을 해주니까 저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과할 것도 좀 생기고 해가지고 그날 물론 구독자님도 <laughs> 만났고 해가지고 좀 넘어간 것도 있지만 그랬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그런 거 비슷한 걸로 싸우지 않았어요. 솔직히 부부싸움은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싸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의 느낌적인 느낌이 딱 왔을 때 아, 이거는 그때 응용 버전이다. <laughs> 내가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다. 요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단계를 넘어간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었을 때 아, 진짜 그렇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와닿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이것도 진짜 쉽지가 않아요. 저도 이제 뭔가 이렇게 막 참고 막 이렇게 넘어가고 이런 건 해야 된다고는 알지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상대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도 너무 중요하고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막 화를 낸다거나 이 사람이 뭔가 격한 반응을 보일 때는 아, 그렇구나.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되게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걸 먼저 좀 생각을 해야지, 쟤는 별것도 아닌 거에다가 되게 뭐라고 하네, 진짜 엄청 예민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진짜 파국이다, 파국이다, 파국이다. 그래서 아, 변호사님도 그렇게 피할 수 없는 그런 싸움들은 그런 식으로 좀 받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더 괜찮다. 그리고 제가 이건 다른 책에서 읽은 내용이었는데 제가 방금 했던 얘기들이나 이런 얘기들은 평소에 얘기하는 게 더 좋대요. 특히 기분 좋을 때 이렇게 막 술 마시고 서운했다 막 하면서 얘기를 털어놓는 것보다는 그냥 평소에 기분 좋을 때, 밥 먹을 때, 맛있는 거 먹을 때 예전에 어릴 때 어떻게 자랐는지, 뭐가 싫은지, 뭐가 좋은지, 어떤 상처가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대화를 충분히 엄청 많이 하래요. 그리고 이게 신혼 때나 연애할 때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결혼을 많이 하고 이제 서로 다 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런 대화들을 많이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저만 해도 지금이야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궁금해가지고 막 물어보고 어떻게 됐네 이렇게 물어보고 뭐 하지만 솔직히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 사람은 내 손 안에 있어 막 이렇게 생각하면 더 이상 굳이 물어보지 않고 이제 현생을 살아가게 되는데, 그러지 말래요. 이 책에서 읽었었는데 심리학자가 결혼을 막 한 부부들을 매년 불러다가 어떤 얘기를 하게 하고 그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따로따로 인터뷰를 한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근데 육 개월 때가 제일 정확하게 맞췄대요. 서로의 생각을. <laughs> 너무 놀랍지 않아요? 그때 대화를 많이 하고 그때 이제 상대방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많이 공부하고 하니까 그때는 정답률이 되게 높은데 일 년 육 개월만 돼도 육 개월보다 정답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조건 더 오래 살았고 오래 봤으니까 더 잘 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잘한다, 이 사람에 대해서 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그때에 이 사람의 생각이 어떤지, 이 사람의 가치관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무조건 많이 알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읽으면서 아, 그래야겠다. 나도 조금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저는 이제 이미 <laughs> 좀 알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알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보면은 그런 사람들 있어요. 내로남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 <laughs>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제가 예전에 사회심리학 배우면서 교수님이 얘기해 주신 거였는데 놀라웠다고 해야 되나? 어, 그렇네. 머리를 띵하게 한 게 있었는데, 사람이 나에 대해서 되게 관대해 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는 나의 배경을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내가 왜 이 상황을 못 견뎌 하는지, 내가 왜 이런 상황에 있어서 막 화가 나는지, 그리고 이거를 내가 못하는 이유들, 뭔가 합리화할 수 있는, 근데 합리화가 아니라 타당할 수도 있고, 그런 백그라운드들을 나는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아니까 나는 오케이가 엄청 엄청 잘 된다는 거예요. 맞지 않아요? 뭔가 못할 것 같고 안 하고 싶고 할 때 내가 못하는 이유들 뭐 그런 것들이 생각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대화를 많이 하라고 부부들끼리 그러더라고요. 뭔가 이 사람이 납득이 안 가는 행동을 하거나 납득이 안 가는 말을 했을 때 막 진짜 막 화가 나고 왜 저래, 이상한 사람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뭐 예전에 어땠고 막 얼마 전에 어땠고 이런 자잘한 대화들을 많이 하다 보면 이 사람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뭔가 좀 특이해 보이는 행동이지만 내가 보기에, 여자친구든 와이프든 내가 보기에는 아, 얘가 이래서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에 그자를 이기는 법, 그를 이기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오렌지 비비링. 렌즈를 끼고, 자, 이제 중요한 순간에 그를 이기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그게 무엇이냐? 사소한 부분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거나 맞춰주기.
소실대탐인 거죠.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친구 중에 화 진짜 안 내다가 갑자기 화내는 친구 보면 막 갑자기 긴장되고 얘 말대로 막 해주고 싶고 그렇지 않아요? 이거를 진짜 이렇게 자잘하게 잘 쓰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얼마 전에 <laughs> 뭘 느꼈냐면 심바랑 대화를 하다가 심바가 평소에는 진짜 많은 거를 잘 맞춰줍니다. 저한테. 자잘한 것들 있죠. 그런 거를 심바가 진짜 다 잘 맞춰줘요. 그래서 저는 뭔가 지내면서 크게 막 불편하다거나 서운하다거나 그런 게 거의 없거든요. 근데 가끔 심바가 뭔가 강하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나는 여기 있는 타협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도 모르게 아, 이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까지 강하게 얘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이다. 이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가 보다. 오케이 하고 넘어가지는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막 마음씨가 넓고 뭔가를 이렇게 해주고 그런 사람이냐? 뭐 또 그렇진 않거든요. 뭐 그렇다고 되게 고집이 세고 그런 것도 아니지만 이게 사람의 마음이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굉장히 심바 똑똑한데 <laughs> 나도 한번 써먹어봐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아껴놨다가 한번 빵 하고 쓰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스카라. 여기 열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소개드렸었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렇다고 사소한 것들이나 소소한 것들을 다 맞춰주는 게 좋냐, 또 그런 건 아닙니다. 제 주변에 지금까지의 이제 결과로 봐서 결혼을 잘했다 못했다 하는 친구들의 특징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결혼 안 하신 분들 절대 남자친구한테 참아주지 마세요. <laughs> 그런 분들 있어요. 뭔가 나만이 이 사람을 받아줄 수 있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너무 착해서 잘 참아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안 돼. <laughs> 근데 그렇다고 막 나 하고 싶은 대로 막 막무가내로 하라거나 화를 막 내라거나 내 멋대로 하라거나 그런 얘기가 절대 아니라 기분 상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연애를 하다 보면 당연히 생기잖아요. 그럴 때 그냥 내가 참고 넘어가야지 하고 어, 괜찮아 괜찮아 하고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내가 기분이 나빴을 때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꼭 연애할 때 연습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릴 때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연애할 때니까 기분이 나빴다 안 좋았다 이렇게 바꿔달라 이런 얘기하는 거 솔직히 진짜 쉽지 않아요. 화를 이만큼 내봤다 이만큼 내봤다 징징대는 것도 아니고 화를 내는 것도 아닌 중간을 <laughs> 잘 지키, 알죠? 진짜 진짜 쉽지 않은데 그때 연습을 일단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평생이 편해. 근데 그 연습할 기회를 아예 다 차단을 하고 무조건 참아주고 넘어간다? 나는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 내 인생에도 별로 좋지가 않고 그 연애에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장기적으로도 그 사람을 만나든 안 만나든. 참음 그 능력은 결혼하면 진짜 많이 써야 돼.
소중한 내 남편한테 쓰고, 무조건 연애할 때는 기분 나쁘거나 이 사람이 약간 선을 넘는다 싶은 얘기가 있으면 단호하게 얘기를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했을 때 두 가지 반응이죠. 대부분은 그 얘기를 하면 어 몰랐다고 하거나 미안하다고 하거나 해서 개선을 하려고 하는 쪽이 있고, 내가 충분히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뭘 그거 가지고 화를 내 라거나 어, 뭘 그런 걸 해야 돼 라고 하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 이런 일이 반복된다? 고민을 정말 많이 해봐야 돼요. 이런 갈등 상황에서 대화가 잘 안 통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만날 만큼 그가 그렇게 매력적인가? 뒤집어지는 이 마음, 이 마음을 감당할 만큼 대부분의 시간에 있어서 나의 행복감을 채워주는가? 에휴, 귀엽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가? 그런 거를 잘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결혼을 하든 안 하든 그냥 어쨌든 여러분들의 시간은 되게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진짜로 그 건너오기가 힘든 강이거든요. 연애할 때는 뭔가 이 사람을 만나면 짜증이 났다가도 집에 각자 가잖아요. 그러면 좀 풀린단 말이에요. 근데 결혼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들어와서 집에서 계속 같이 있고 그거를 진짜 평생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솔직히 참아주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죠. 되게 이상한 포인트에서 터지거나 아니면 마음의 병을 얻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애할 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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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주지 마라. 착하다는 게 내 인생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닙니다. 지혜로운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블러셔, 나스에서 블러셔가 새로 나왔나 봐요. 나스에서 블러셔를 엄청 여러 개 단체로 다 보내주셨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오가즘. <laughs> 누가 짓는 거야 이거 이름. 하고 섹스 어필, 이거 두 개를 제일 제가 많이 바르는데 오르가즘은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고 섹스 어필은 쿨 톤의 핑크인데 코랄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 핑크는 아니라서 제가 또 얼굴이 쿨과 웜의 중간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딱 쓰기가 좋더라고요. 오늘은 오르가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잘한 것들, 진짜 많이 하는 얘기들이죠. 스킨십 평소에 계속해라. 뭐 스킨십이 진한 스킨십이 아니더라도 계속 손잡고 터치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뭔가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이 사람이랑 나의 마음의 거리를 좀 더 좁혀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발이라도 <laughs> 만지라고. 발이라도 대고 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계속하면 좋다. 그리고 내가 주고 싶은 거 말고 상대방이 주고 싶은 거 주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기에 뭔가 좋은 것들, 내가 이걸 주면 좋아하겠지? 선물을 주거나 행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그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복에 겨웠다고 막 그런 얘기하고, 남들은 이거 못해가지고 안달이다. 어, 난 누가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어, 나 이런 거 왜, 왜 잘 알지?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김치찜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김치찜을 매번 해도 해서 갖다 주면 뭐 그 마음이야 고맙지만 너무 내 마음을 잘 몰라주나 뭐 이렇게 오히려 서운한 마음이 좀 들 때도 있고, 그냥 굳이 이거 안 해줘도 되는데 고마움이 떨어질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주고 싶은 것보다는 상대방이 받고 싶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보고 상대방을 진짜 공부를 많이 해보고 그렇게 줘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짠! 이거 한번 얘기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쓰리씨 glow glow lip입니다. 저는 오늘 베스트인 베리슈어를 발라볼게요. 음, 요런 음, 엄청 촉촉하네요. 저같이 입술 건조한 사람들 되게 잘 쓰겠어요. 오늘의 Get Ready With Me와 그를 이기는 방법, 연인과의 부부간의 싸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 얘기가 또 재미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저는 다시 만나고 재미있는 주제 있으면 여러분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여러분들만의 부부싸움 필살기, 부부싸움을 막는 법 그런 게 있으면 얘기 많이 해주세요. 댓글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 댓글이 감동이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또 만나요. 안녕.